형, 제발 언더테일 해주세요. 진짜 진짜 안 하면 샌즈 머리통으로 삐비기 짜부시킬 거예요. 굿즈.
삐비가 언더테일 만들어줘.
좋아, 과거로 떠나보자. 그냥 알피지겠지 하고 시작했다가 눈물 콧물 다 쏟게 되는 게임이 있다고 해. 이름하여 언더테일. 근데 이 게임 전투에서 싸우지 않아도 클리어가 된다고. 산 꼭대기에서 떨어진 인간 아이. 거긴 그냥 동굴이 아니라 몬스터들이 봉인돼 살고 있는 언더그라운드였어. 그리고 맨 처음 만나는 게 꽃이야. 이름은 플라위. 근데 웃고 있더니 갑자기 공격해. 이 게임 첫인상으로 믿으면 안 돼. 보통 알피지는 싸우고 레벨 올리고 그러잖아. 근데 언더테일은 안 죽이고도 진행 가능하대. 심지어 몬스터랑 대화도 하고 안아주고 칭찬도 해. 진짜 알피지 맞냐고? 맞아. 근데 완전 다르게 만든 거야. 눈 오는 마을에선 해골 형제가 나와. 형은 샌즈. 말은 느긋한데 농담이 살벌해. 동생은 파피루스. 열총이 폭발하는데 허당이야. 경비대장 언다인은 겁나 무섭게 쫓아오다가 갑자기 츤데레 되고, 메타톤은 로봇인데 아이돌이고 전투도 해. 뭐야 이거? 모두를 살리면 평화 엔딩, 다 죽이면 학살 루트로 빠져. 근데 학살 루트는 진짜 무섭대. 배경음악부터 엔피씨 반응까지 싹 변하고 마지막엔 세계를 지워버리는 결말까지 간다고 해. 게다가 한번 학살하면 다시 평화 엔딩 보기 어려워진대. 게임에 나오는 비지엠들 다 귀에 박히는 수준인데 그걸 혼자서 다 작곡한 토비 폭스. 프로그래밍부터 시나리오, 음악까지 일 인 제작, 전설이지. 언더테일은 그냥 게임이 아니야. 선택과 감정, 그리고 후회를 남겨. 그 누구도 죽이지 않아도 되는 알피지. 넌 어떤 선택을 할래?